안녕하세요. 오늘의 어법 이영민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저와 함께 문제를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on her birthday, Jaden rode her new scooter to the city park 했는데 그녀의 생일날이었고요. 그 다음에 Jaden이라는 사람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도시에 있는 공원에 갔는데 새로운 스쿠터를 타고 갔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니까 자, get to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녀가 그 공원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그녀의 친구인 캐시가 자, 뭐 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해서 지금 saw라는 무슨 동사일까요? 지각동사 또는 감각동사라고 하는데 이 감각동사가 지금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뒤에 lying 이란 말이 나왔는데 이게 알맞겠는가를 묻고 있는 문제죠. 자, 어법적인 내용을 좀 같이 보실게요. 일단 오형식 문장은요, 주어와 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목적격 보어의 역할은요, 목적어의 어떤 자격적 부분을 설명하는 명사 보어와 목적어의 상태적 설명을 이어주고 있는 형용사 보어, 그리고 목적어의 동작을 설명해주는 준동사 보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험 포인트는 바로 목적격 준동사 보어의 형태를 알맞게 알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빈출 포인트입니다. 지금도 거기에 해당하는 문제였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표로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일반 동사가 나왔다라고 하면 목적 보어의 동작, 목적어의 동작을 목적 보어로 쓸 때는 부정사, to부정사를 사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럼 언제 일반 동사라고 하느냐? 이걸 물론 다 외울 수 있습니다만 너무 외울 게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동사들이 아니면 그냥 일반 동사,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조금 더 깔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밑에 있는 예외적 조항들을 보시겠습니다. Have 동사와 let 동사 그리고 make 동사라는 사역 동사의 경우에는 목적어의 능동적 동작을 to를 빼버리고 동사 원형만, 수동일 때에는 피피를 씁니다. 자, 지각 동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체 오감, 시각, 그 다음 뭐 후각, 미각, 촉각, 그 다음 청각 이런 것들에 의한 무언가를 본다, 느낀다, 느낀다라고 하는 동사를 전부 다 지각 또는 감각 동사라고 하는데 그 감각 동사에 의한 목적격 능동 동작 보어일 때에는 원형이나 또는 아이엔지를 써줍니다. 또는 수동일 때에는 피피를 걸어주고요. 그 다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help 동사를 봤었는데요. 이 help 동사 같은 경우에는 to부정사를 쓰거나 아니면 to를 생략시키고 원형을 쓰거나 둘 다 가능했죠. 자, get 동사의 경우에는 능동 동작일 때는 to부정사를, 수동일 때는 피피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를 제가 묶어드렸는데, 뭐 keep 동사, leave 동사, find 동사 이 세 개를 묶어낸다면 목적어의 능동 동작은 아이엔지를 쓰고요. 목적어의 수동 동작은 피피를 쓰고 있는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아니라면 전부 다 일반 동사의 조항에 포함을 시켜서 to부정사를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본문 중에서 뭐가 나왔었죠? saw라고 하는 지각동사가 나왔으니까 지각동사 뒤에 그녀의 친구인 Kathy 나왔고요. 그 Kathy의 능동 동작이면 원형이나 ing를, 수동 동작이면 피피를 쓰란 얘기인데 봤더니 아, 친구가 지금 lying under a tree, 나무 밑에 누워 있는 거잖아요. 그럼 능동 동작이네요. 그래서 lying이라고 하는 ing를 걸어줬고요. 뭐 원형으로 바꿔도 상관은 없는 부분입니다. 자, Hey Kathy, what are you doing? 야, 캐시 안녕. 뭐 하는 중이야? 라고 제이든이 물었죠. 그랬더니 I'm trying to figure out how to get my kite 라고 캐시가 말했습니다. 아, 난 지금 뭐 하려고 애쓰는 중이야? 그래서 try to를 쓰고 있는데 try to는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뜻이고요. 거기에 figure out, 이건 무언가에 대해서 알아내다라는 뜻이고요. 그거에 대해서 여기 뒤에 지금 보니까 연을 어떻게 꺼낼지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이 걸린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 저 위에 있는 연을 보면서 내가 저걸 어떻게 꺼낼까? 이걸 지금 내가 찾으려고 지금 애쓰고 있는 중이야 라고 지금 답을 하고 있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그래서 제이든이 looked up, 올려봤더니요. 캐시의 연이 was caught. 위에 지금 그 딱 붙잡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동태로 지금 was caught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high. 여러분들 제 예전에 문제 풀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high는 형용사만 있는 게 아닙니다. 부사로서 높게라는 뜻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때 뭐가 주의점이었냐면 부사로서의 high와 highly 요걸 구분짓는 포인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부사로서의 high와 highly의 차이는 높이가 높게일 때에는 high를, 정도가 높게일 때에는 highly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In the branches of the elm tree, 뭐 느릅나무라고 하는데 느릅나무 가지의 저 위에 높게라고 해서 높이가 높게니까 high를 지금 써주고 있는 부분이고 부사로 활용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 보시면 there were no low branches. Branch가 이제 이 가지를 말하는 건데 나무의 맨 밑에 밑둥부터 해서 가지가 좀 가까이 있으면 밟고 올라갈 텐데 이 나무는 지금 뿌리부터 줄기가 굵게 쭉 올라가고 가지는 왼 위쪽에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짚고 올라갈 게 없는 거죠. Low branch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소녀들은 could not climb up to get the kite, 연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climb up, 나무를 기어 오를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just then, 바로 그때 an object, 한 물체가 was seen to fly over their head, 머리 위로 훅 하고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라는 것이죠. 자, 이 문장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인데요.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를 좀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오형식 구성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목적 보어인 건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때 수동태라는 것은 누구를 능동태 문장에 목적어를 주어로 빼주는 거니까요. 목적어를 주어로 갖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를 be 플러스 피피로 형성을 했고, 그러고 나면 바로 이제 목적 보어가 배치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능동태 문장에서야 목적어를 꾸미는 말이었으니까 목적 보어라고 할 텐데 지금 목적어가 주어로 빠진 거잖아요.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로 빠졌으니까 목적 보어가 내려올 때 주격 보어라고 명칭이 변경되는 겁니다. 명칭이 변경되는 것만 끝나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분명히 기억하실 것은 원형 부정사는 수동태에서 사용될 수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한 번 더요. 나머지는 다 됩니다. 뭐 to부정사 가능하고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조금 아까 봤을 때 여기에 뭐 to부정사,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 능동분사, 수동분사 이런 게 나왔을 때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나오는데 원형 부정사만 반드시 to부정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 조항입니다. 능동태에서의 원형 부정사는 능동태에서만 쓰는 것이고 수동태로 바꿀 때에는 반드시 무슨 부정사? 예, to부정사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니까 지금 보시면 was seen이라고 해서 지금 수동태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럼 그 뒤에 있는 fly는 아 이건 분명히 앞에 있는 an object, 물체, 물체가 날아온 거니까 물체의 동작이니까 주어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 보어죠. 결론적으로는 능동태 오형식 문장을 수동태로 가주었는데 목적 보어를 주격 보어로 가면서 원형 부정사인 fly를 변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이건 무엇으로 바뀌어야 될까요? 답은 was seen to fly라고 해서 원형 부정사 fly를 to 부정사인 to fly로 바꿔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over their head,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나서 나무의 잎사귀들이 rustle, 막 부스럭 확 움직였죠. 그리고 나서는 그 연과 a soccer ball, 그 공, 축구공이었네요. 물체가. 이것이 drop out of the tree, 나무에서 뚝 떨어진 것이죠. 그랬더니 a girl, 한 소녀인데요. 소녀가 뒤에 전치사 in 걸었네요. 아, 어떤 옷을 입고 있다라고 할 때 전치사 in을 씁니다. 아주 유명한 영화죠. 그 토미 리 존스하고 윌 스미스 나오는 Men in Black, 무슨 말일까요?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란 뜻입니다. in, 전치사 in 들어가면 어떤 어떤 옷을 입은이란 뜻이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내용 보시니까 in a soccer uniform, 즉 축구 유니폼을 입은 여자의 한 명이 ran toward them, 그들을 향해 달려왔죠. Hey, can I have my ball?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우리적인 뭐 문화에 의해서 영작을 한다라고 하면 공 좀 줄래라고 할 때 뭐라고 표현할까요? Can you toss me the ball? 뭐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근데 에, 여러분들 나중에 많이 쓸 표현이 기억하세요. Can I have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지금도 보시면 공 좀 던져줄래라고 할 때 can you가 아니라요. Can I라고 해서 Can I have my ball? 내가 공 좀 가질 수 있을까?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하는데 아, can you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 건 아니지만 쓰는 거 약간 꺼리는 이유는 뭐냐면 굉장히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그런 어떤 그 개인적 문화가 많이 그 팽배해 있기 때문에 너 뭐뭐 할 수 있어? 라고 상대방의 심기를 건드리기 싫어한다라는 그런 기본적 마인드가 깔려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의지를 묻기 전에 혹시 내가 그걸 좀 가져갈 수 있을까라는 식으로 표현한다는 점, 그 점을 좀 기억하시겠습니다. 자, 일단 내 공 좀 가져갈 수 있을까? 즉 공 좀 던져줄래? 라고 물어봤고요. 아, 물론이지 라고 제이든이 말하면서 에, 이렇게 지금 tossing 나왔는데 지금 이 문장에는 더 이상의 연결사가 없으니까 동사가 들어갈 수 없는 자리죠. 그래서 지금은 분사 구문, 즉 토스, 던지다라는 뜻인데 공을 그녀에게 던져 주면서라고 하는 동시동작, 던지면서 뭐했다? 말했다. 뭐 이렇게 해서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다. 분사 구문으로 쓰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Your ball did us a favor. Do 목적어 a favor라고 하면 목적어에게 뭐 선의를 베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무슨 말이냐면 야, 네 공이 우리한테 참 좋은 일 해줬어. 고마워. 오히려 우리가 고마워. 뭐 이런 정도의 의미로 말을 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이제 그 뉘앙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 딱히 쉬워 보이는 지문이었지만 오늘의 핵심적인 교훈은 오형식 문장과 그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에 대한 부분들, 그 점을 좀 집중적으로 암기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